지금 이 순간 많은 분들이 티비를 보며 하고 계시는 이 자세 하나가 여러분의 뇌로 가는 혈류를 막고 기억력을 서서히 떨어뜨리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시니어 건강생활연구소 한도현 박사입니다. 이십 년간 시니어 분들의 근골격과 인지건강을 연구해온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과장이 아닙니다. 실제로 잘못된 TV 시청 자세는 목과 어깨의 혈류를 방해해서 뇌로 가는 산소와 영양소 공급을 떨어뜨릴 수 있거든요. 오늘은 당장 멈춰야 할 위험 자세 세 가지, 그리고 뇌 건강을 지키는 올바른 TV 시청법 다섯 가지, 마지막으로 시청 전 오 분 루틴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단 개인차가 있으니까 본인의 몸 상태에 맞게 적용하시고 증상이 지속되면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하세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 드라마 몰아보기, 뉴스 시청. 어느새 고개가 앞으로 빠지고 등은 C자로 구부러지고 한쪽으로 비스듬히 기대어 계시죠? 이런 자세들이 호흡을 얕게 만들고 목과 어깨 혈류를 방해해서 머리를 금방 멍하게 만듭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가지 자세, 오늘부터 당장 끊어주세요. 첫 번째, 턱을 앞으로 내밀고 고개를 숙이는 자세입니다. TV 화면이 너무 낮게 있거나 멀리 있으면 자연스럽게 턱이 앞으로 빠지게 됩니다. 이때 목 앞쪽과 뒤쪽 근육들이 동시에 긴장하면서 경추, 그러니까 목뼈와 흉곽이 굳어지게 되죠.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호흡이 얕아집니다. 호흡이 얕아지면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티비를 오래 봤는데도 집중이 안 되고 머리가 멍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턱을 당기고 귀와 어깨가 수직선상에 오도록 하세요. 두 번째, 소파 팔걸이에 한쪽으로만 기대거나 반쯤 누워서 허리와 목이 비틀린 자세입니다. 이런 자세는 근막과 혈관을 한쪽으로만 압박하게 됩니다. 우리 몸은 좌우 균형이 맞을 때 혈액순환이 가장 원활한데 한쪽으로만 기대면 그 균형이 깨지는 거죠. 오래 지속되면 두통, 목 뻣뻣함은 물론이고 심하면 손저림까지 동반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목에서 팔로 가는 신경과 혈관들이 압박받기 때문입니다. 골반을 수평으로 맞추고 좌우 균형을 맞춰서 앉아주세요. 쿠션 하나만 잘 활용해도 골반을 수평으로 맞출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사십오 분 이상 움직임 없이 계속 시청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다리 꼬기나 발을 공중에 띄우는 자세까지 더해지면 정말 최악이에요. 움직임이 사십오 분 이상 끊기면 하체 정맥순환이 정체됩니다.
특히 다리를 꼬거나 발을 공중에 띄우면 골반이 틀어져서 상체와 하체 혈류 흐름을 더 나쁘게 만들어요. 그래서 저는 삼십 분마다 이 분씩 리셋하는 습관을 권해드립니다. 발바닥을 바닥에 완전히 붙이고 삼십 분마다 타이머를 맞춰서 꼭 움직여 주세요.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뇌 친화적인 TV 시청을 위한 다섯 가지 세팅법입니다. 첫 번째, 화면 높이입니다. TV 상단이 여러분의 눈높이 근처에 오거나 약간 아래에 오도록 맞춰주세요. 너무 낮으면 고개를 숙이게 되고 너무 높으면 목을 젖히게 되어서 둘 다 좋지 않습니다. 만약 티비를 높이 올릴 수 없다면 의자나 쿠션을 이용해서 본인이 높아지시면 됩니다. 두 번째, 좌석 세팅입니다. 골반을 중립 상태로 꼬리뼈를 말지 않게 앉아주세요. 허리 뒤에는 작은 쿠션이나 수건을 돌돌 말아서 넣어주시고요. 이게 요추 지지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발바닥을 백 퍼센트 바닥에 붙이는 것입니다. 무릎이 대략 구십 도 정도 되도록 하시면 돼요. 발이 바닥에 닿지 않는다면 발받침을 놓아주세요. 세 번째, 거리와 밝기입니다. 티비까지의 거리는 화면 대각선 길이의 약 일 점 오 배 정도가 적당합니다. 그리고 방 조명은 간접광으로 해주세요. 티비만 환하고 주변이 어두우면 눈의 피로가 훨씬 커집니다. 네 번째, 호흡 리셋입니다. 광고 시간이나 프로그램이 바뀔 때마다 사 초 들숨, 육 초 날숨을 여섯 번 반복해 주세요. 날숨할 때는 입술을 오므려서 천천히 내뱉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얕아진 호흡을 교정하고 흉곽을 열어줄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삼십과 이 규칙입니다. 삼십 분 시청 후에는 반드시 이 분간 움직여 주세요. 발목을 까딱까딱 삼십 번, 어깨를 굴려주기 열 번, 그리고 턱 당기기를 열 번 해주시면 됩니다. 이 다섯 가지만 지켜주셔도 TV 시청 후에 피로감이 확연히 달라질 거예요. 자, 이제 티비를 보기 전에 오 분만 투자해서 뇌혈류를 미리 부스팅하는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정말 간단하니까 따라해 보세요. 첫 번째, 일 분 화면과 조명 체크입니다. TV 높이와 기울기를 확인하고 스탠드 간접등을 켜주세요. 이 일 분이 나머지 몇 시간을 결정합니다. 두 번째, 일 분 좌석을 완벽하게 세팅해 주세요. 수건을 돌돌 말아서 허리 뒤에 넣고 엉덩이를 등받이 깊숙이 넣어주세요. 발받침이 필요하면 미리 준비해 두시고요. 세 번째, 일 분 목과 흉추를 열어주는 운동입니다.
벽에 등을 대고 서서 턱 당기기를 열 번, 어깨를 뒤로 당기기를 열 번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굳어있던 상체를 미리 풀어줄 수 있어요. 네 번째, 일 분 혈류 펌프 운동입니다. 발목을 까딱까딱 삼십 번, 손을 움켜쥐었다 폈다 삼십 번 해주세요. 말초 순환을 미리 활성화시키는 거예요. 마지막 일 분 호흡 리셋입니다. 코로 사 초 들이마시고 입술을 오므려서 육 초에 내쉬기를 여섯 번 반복해 주세요. 만약 어지러우면 강도를 줄이시면 됩니다. 이렇게 총 오 분만 투자하면 완전히 다른 TV 시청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분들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칠십오 세 전민호님께서는 뉴스를 한 시간만 봐도 머리가 멍해지고 목과 어깨가 뻐근하다고 하셨어요. 눈높이 세팅과 요추 지지, 그리고 삼십과 이 규칙을 이 주간 적용하신 후에 두통과 목 뻣뻣함이 현저히 줄어들었고 TV 시청 후 피로감도 많이 완화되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육십구 세 윤정희님은 드라마를 몰아보시면서 반쯤 누운 자세로 계시다 보니 코골이까지 심해지셨어요. 상체를 십에서 십오 도 정도 올리고 발을 바닥에 붙이는 자세로 바꾸신 후에 코골이와 입마름이 줄어들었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훨씬 맑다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제가 상담하면서 자주 받는 질문들을 정리해서 답변 드릴게요. 첫 번째,
리클라이너에 눕듯이 보는 게 더 편한데요.
리클라이너에서 짧게 보시는 건 괜찮습니다. 하지만 허리 중립과 발 접지가 무너지면 오히려 호흡이 얕아지고 혈류가 정체될 수 있어요. 각도는 백에서 백십 도 정도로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다리만 꼬지 않으면 되나요?
다리 꼬기만 금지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핵심은 전신 정렬이에요. 다리 꼬기 금지와 함께 골반 수평, 턱 당기기, 요추 지지까지 모두 함께 해야 효과가 나타납니다. 세 번째,
스마트폰을 보면서 티비를 보는 건 어떤가요?
이건 정말 최악의 조합입니다. 고개 숙임이 두 배가 되는 거거든요. 티비를 볼 때는 스마트폰을 다른 방에 두고 보시는 게 답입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핵심 세 줄 요약. 첫째, 턱 내밀기, 비스듬히 기대기, 장시간 무움직임이 호흡을 얕게 하고 혈류를 정체시켜서 뇌를 피곤하게 만듭니다. 둘째, 눈높이 세팅, 요추 지지, 발 접지, 사와 육호흡법, 삼십과 이 규칙이 뇌 친화적 자세의 핵심입니다.
셋째, 시청 전 오 분 루틴으로 매일 리셋하시면 완전히 다른 경험을 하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셀프 체크를 해보세요. TV 화면이 눈보다 낮은 곳에 있다. 소파 팔걸이에 비스듬히 기댄다. 다리를 자주 꼰다. 발이 공중에 떠 있다. 사십오 분 이상 움직이지 않는다. 이 중에서 두 개 이상 해당된다면 오늘부터 당장 자세를 리셋하세요. 자, 여기서 끝내기 아쉬우니까 보너스로 꿀팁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TV 시청을 단순한 여가가 아니라 뇌 운동으로 바꾸는 특별한 방법들입니다. 꿀팁 일. 광고 시간 뇌 트레이닝. 광고가 나올 때마다 기억 훈련을 해보세요. 방금 본 장면에서 주인공이 입은 옷 색깔, 배경음악, 대사 한 줄을 떠올려 보는 거예요. 이게 능동적 시청입니다. 수동적으로만 보면 뇌가 점점 게을러지는데 이렇게 하면 집중력과 기억력을 동시에 훈련할 수 있어요. 꿀팁 이. 드라마 속 음식으로 영양 체크. 드라마에 나오는 음식들 보시면서 저 음식에는 어떤 영양소가 들어있을까? 생각해 보세요. 예를 들어 미역국이 나오면 아, 요오드가 많겠네. 갑상선에 좋고 이런 식으로요. 영양학적 사고도 늘리고 본인 식단 점검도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꿀팁 삼. 등장인물 감정 읽기. 등장인물의 표정이나 목소리 톤을 관찰하면서 지금 이 사람 기분이 어떨까? 분석해 보세요. 이건 감정지능 훈련이에요. 나중에 실제 대인관계에서도 상대방 감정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꿀팁 사. 화면 속 공간 활용법 메모. 드라마나 다큐멘터리에 나오는 인테리어 정리법 같은 걸 보시면서 우리 집에 어떻게 응용할까? 생각해 보세요. 특히 시니어 분들에게 좋은 안전한 동선이나 편리한 수납법이 나오면 메모해 두시고요. 이렇게 하시면 그냥 TV 보는 게 아니라 멀티태스킹 뇌 운동이 되는 거예요. 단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재미있게 하나씩만 해보세요. 여러분, 뇌는 우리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함께할 가장 소중한 동반자입니다. 젊을 때는 몰랐지만 나이가 들수록 건강한 뇌가 얼마나 축복인지 절실히 느끼게 되죠. 기억력, 판단력, 그리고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들을 알아보는 능력. 이 모든 것이 건강한 뇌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십 년, 이십 년 후 여러분의 삶의 질을 완전히 바꿀 수 있어요. 지금 당장은 사소해 보여도 매일매일 쌓이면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여러분이 건강하게 나이 드시고 끝까지 또렷한 정신으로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이 영상이 그 여정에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꼭 저장해 주시고 사랑하는 분들과도 꼭 공유해 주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